월급 이백만 원 받으시겠어요? 그 달콤한 말에 속은 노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이름은 하루아침에 돈세탁 조직의 도구로 변했습니다. 최근 경찰은 노인 명의를 이용해 유령회사를 세우고 대포 계좌를 만들어 돈세탁에 악용한 일당을 적발했습니다. 이들은 고령층을 대상으로 접근해 월급 이백만 원을 드리겠다며 명의를 빌리는 방식으로 범행을 벌였습니다. 표면적으로는 단순한 아르바이트처럼 보였지만 그 안에는 정교한 보이스피싱 자금 세탁 시스템이 숨어 있었습니다. 조사 결과 이들은 백십사 개의 유령법인을 설립하고 사백팔십오 개의 대포 계좌를 만들어 범죄 자금을 옮기고 감추는 데 사용했습니다. 노인들이 제공한 이름과 주민등록번호는 회사의 대표나 이사 명단에 올랐고 은행 계좌 개설에도 활용됐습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회사들은 실제 거래나 직원이 전혀 없는 껍데기 회사였습니다. 범죄 조직은 이런 회사들을 이용해 보이스피싱 피해금을 세탁했습니다. 피해자들이 송금한 돈은 유령회사 계좌를 거쳐 여러 번 이동했고 그 과정에서 자금의 출처가 뒤섞이며 흔적이 사라졌습니다. 경찰은 이 일당 중 자금 흐름을 관리한 핵심 인물들을 구속하고 나머지 공범들도 추적 중입니다. 문제는 이런 범죄 구조가 사회적 약자를 이용한다는 점입니다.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노인들은 월급 이백만 원이라는 말에 쉽게 마음을 열었고 자신이 범죄에 연루되고 있다는 사실조차 몰랐습니다. 일부는 단순히 서류에 서명했을 뿐인데 경찰 조사 대상이 되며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전문가들은 명의를 빌려주는 행위 자체가 범죄에 악용될 수 있다며 경고합니다. 아무리 적은 금액이라도 대가를 받고 주민등록증이나 통장, 인감도장을 맡기는 순간 법적 책임이 따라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일부 노인들은 명의 대여 사실이 드러나 사기방조 혐의로 조사를 받는 상황까지 이어졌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범죄 일당의 체포로 끝날 일이 아닙니다. 유령회사와 대포 계좌가 이렇게 쉽게 만들어질 수 있다는 것은 제도적 허점이 여전히 존재한다는 의미입니다. 전문가들은 법인 설립 심사 강화, 금융기관의 계좌 감시 시스템 개선, 그리고 노인 대상 금융교육의 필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